일본 북해도 겨울여행 코스와 유명 특산 음식 top7을 소개 합니다. 첫째, 삿포로 눈축제. 삿포로 스노 페스터벌. 눈과 얼음으로 만든 거대한 조각들이 전시됩니다. 삿포로의 오도리 공원에서 열리며 매년 수많은 관광객이 찾습니다. 거대한 눈 조각과 밤에 빛나는 얼음 조각들의 아름다운 모습이 대단합니다. 오타루 운하. 겨울철 눈 덮인 운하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과 낭만적인 분위기가 일품입니다. 눈 덮인 운하와 가스등이 켜진 저녁 풍경이 더욱 운치가 더합니다. 다음은 후라노 스키장이 유명합니다. 북해도의 파우더 스노우를 즐길 수 있는 대표적인 스키장입니다. 스키나 스노보드를 타는 모습이 경쾌해 보입니다. 아사히야마 동물원. 펭귄 퍼레이드로 유명한 동물원입니다. 겨울철에는 더욱 특별한 볼거리가 많습니다. 펭귄 퍼레이드와 북극곰들의 모습이 볼만합니다. 비에이 블루폰드. 겨울철에도 아름다운 파란 연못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블루폰드의 푸른 얼음과 눈 덮인 나무들이 아름답습니다. 다음은 하코다테 산입니다. 하코다테 시내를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로 특히 야경이 유명합니다. 하코다테 산 정상에서 바라본 야경. 다음은 노보리베츠 온천입니다. 추운 겨울 노천 온천에서 몸을 녹이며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노천 온천과 주변 설경이 조용하고 아름답습니다. 이젠 일본 북해도의 유명한 특산 음식 top7을 소개 합니다. 양고기를 구워 먹는 요리로 북해도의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양고기가 익어가는 모습과 함께 먹는 장면이 부럽네요. 다음은 북해도 해산물입니다. 신선한 해산물로 유명한 북해도에서는 사시미, 스시, 카이센동을 꼭 먹어봐야 합니다. 다양한 해산물 요리와 먹는 장면이 아름답습니다. 다음은 라멘인데요. 독특합니다. 특히 삿포로 라멘은 된장 베이스로 유명합니다. 라멘 한 그릇과 국물을 떠먹는 장면. 다음은 유명한 요이치 위스키인데요. 북해도의 청정한 환경에서 만들어진 위스키입니다. 요이치 위스키 한 잔과 함께하는 분위기. 다음은 유바리 멜론이 유명합니다. 달콤하고 향기로운 유바리 멜론은 북해도의 명물입니다. 멜론을 자르는 장면과 맛보는 장면. 북해도에는 홋카이도 치즈케이크가 유명합니다. 진하고 부드러운 치즈케이크는 많은 사람들이 찾는 디저트입니다. 치즈케이크를 자르는 장면과 한 입 먹는 모습이 무척 맛있게 보입니다. 시로이 코이비토. 화이트 초콜릿을 샌드한 쿠키로 북해도의 대표적인 기념품입니다. 이렇게 치즈케이크 종류가 많이 있네요. 일본 북해도 겨울 관광 코스 및 유명한 특산 음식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될 수 있도록 구독 부탁합니다.